어느 수행자가 여러 해 동안 갠지스 강둑에서 명상을 하고 있었다. 그는 높은 수준으로 몰입할 수 있게 되었고 그 상태를 오래 유지하면 마침내 해탈에 이를 것으로 믿고 수행을 계속했다. 그러던 어느 날 깊은 몰입 상태에 들어가려는데 그만 갈증이 일어났다. 그는 제자를 불러 어서 갠지스강의 물을 떠오라고 일렀다. 하지만 제자가 물을 떠오기도 전에 그는 그만 명상 상태의 깊은 수면에 빠져버리고 말았다. 그 후 그 상태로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르고 강줄기마저 바뀌었다. 어느 날 그는 마침내 깊은 수면 상태에서 깨어나 정신이 들자마자 다음과 같이 외쳤다. 물! 물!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 물을 뜨러간 제자도 갠지스 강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이야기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가 깨어나자마자 달라고 한 것은 물이었다. 깊은 몰입 상태에 들기 직전에 의식의 가장 표층부에 자리했던 생각이 물이었기 때문이다. 이처럼 몰입 상태에 아무리 오래 그리고 깊이 있었다고 해도 그것은 일시적으로 생각을 가라앉히는 역할밖에는 할 수 없었던 것이다. 우리는 생각이 완전히 없어진 상태를 해탈이라고 부른다. 그렇다면 그가 과연 구원을 얻었다고 할 수 있겠는가? 하지만 구도자들 중에서도 일시적으로 마음이 고요해진 상태와 생각이 영원히 소멸된 상태가 다르다는 것을 아는 이는 드물다.
마음이 고요해진 상태에서 생각의 물결이 일시적으로 잠잠해지는데 그 상태가 설령 1000년 동안 지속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일시적인 것에 지나지 않는다. 잠잠해진 생각들은 몰입 상태가 끝나기 무섭게 다시 일어난다. 따라서 구도자는 수행 중에 생각이 일시적으로 멈추는 체험을 하게 되면 여전히 정신은 깨어 있으면서 그 고요함을 체험하는 자가 누구인지 내면을 탐구해야 한다. 또한 탐구하는 중에는 다른 어떤 생각도 끼어들지 않도록 해야 하며 이와 동시에 깊은 수면 상태나 자기 최면에 빠지는 일도 경계해야 한다. 물론 이런 상태를 체험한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목표를 향해 잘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지점은 해탈의 길로 갈 것인지 아니면 단지 깊은 수면의 길로 갈 것인지 나뉘는 분기점이기도 하다. 마하르시는 책에서 구원에 이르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은 자기 탐구 수행이라고 말합니다. 자기 탐구는 나는 누구인가를 고요히 묻는 것으로 그것은 생각을 일으키는 나를 알아차리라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생각을 일으키는 나를 모르고서는 해탈에 결코 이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갠지스강의 수행자의 경우 그는 고요한 마음에 곧잘 들어가곤 했지만 정작 고요한 마음에 돌을 던지는 행위, 즉 물을 찾는 주체를 알지 못하고 그러한 나를 탐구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아울러 감추어진 질서 3부에서 말씀드렸듯 돌을 던지는 주체, 즉 영사기에서 투사하는 주체는 큰 대양에서 분리된 나로서 결국 자기 탐구는 이 나를 알아차리라는 탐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컨대 마하리시의 자기 탐구는 생각을 일으키고 있는 나를 알아차리고 동시에 생각을 애써 일으킬 필요가 없음을 알아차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무념무상의 본연의 나는 있는 그대로의 온전한 큰 대양을 결코 떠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관련 내용은 오른쪽 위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빈 공간을 만들려면 단지 물건들만 치우면 되듯이 참나 아닌 것이 모두 사라지고 나면 그저 고요하고 평온한 나만 오롯이 있다는 깨달음이 저절로 드러난다.